시므온과 레위는 흩어진다는 면에서는 동일합니다. 레위는 분배받은 땅이 없습니다. 하지만 둘 사이에 차이가 있습니다. 레위는 광야를 지나올 때에 성막의 보호와 운반을 담당하는 특별직으로 임명이 됩니다. 준 제사장급으로 격상이 됩니다. 이후 가나안에서는 성전 관리와 찬송, 여호와의 율법책을 가지고 가르치는 등의 직무를 수행했습니다. 레위는 분배받은 땅이 없기 때문에 온 이스라엘 가운데 48개 성읍에 흩어져 삽니다. 그러나 레위는 하나님 자신을 기업으로 약속받은 지파가 되어 백성들의 헌금을 받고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해주셨습니다. 이스라엘 가운데 아주 독특한 위치를 지니게 된 것입니다. 왜 이런 차이가 생겼을까요? 창세기 49장 1절입니다. 야곱이 그 아들들을 불러 이르되 너희는 모이라. 너희의 후일에 당할 일을 내가 너희에게 이르리라. 야곱은 아들들을 불러 모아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말해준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미래는 아예 정해져 있는 걸까요? 지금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유언의 형태는 미래에 이루어질 하나님의 계시였습니다. 아버지가 아들을 향해 비는 축복과 저주의 형태를 통하여 훗날에 이루어질 하나님의 계획을 보여줍니다. 5절부터 7절을 보면 시므온과 레위에 대해서 말을 합니다. 시므온과 레위는 형제요. 그들의 칼은 잔해하는 기계로다. 내 혼아 그들의 모의에 상관하지 말지어다. 내 영광아 그들의 집회에 참여하지 말지어다. 그들이 그 분노대로 사람을 죽이고 그 혈기대로 소의 발목 힘줄을 끊었음이로다. 그 노염이 혹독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요 분기가 맹렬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라. 내가 그들을 야곱 중에서 나누며 이스라엘 중에서 흩으리로다. 지금 시므온과 레위를 향해 이런 유언이 나오는 것은 창세기 34장을 배경으로 합니다. 야곱은 하나님의 역사로 형 에서의 손에서 죽음을 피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 다시 베델로 올라갈 것만 남았는데 형을 슬금슬금 피하던 야곱은 세겜으로 자리를 옮기게 됩니다. 그런데 그만 야곱은 자신의 기질이 발동하여 베델로 올라가던 길을 멈추고 이곳에 정착을 해버립니다. 그런 찰나에 딸 디나가 그 땅의 딸들을 만나러 나갔다가 이 땅의 주인인 세겜에게 욕을 당하는 사건이 벌어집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야곱은 목축하러 나갔던 아들들이 돌아올 때까지 기다리며 침묵을 합니다.
이상하리만큼 딸의 문제에 대해서 어떠한 반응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세겜의 아버지 하몰이 직접 야곱을 찾아와 아버지 대 아버지로서 대화를 요청하는데 이 모든 정황을 들은 아들들은 근심하며 심히 노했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디나의 오빠들인 시므온과 레위는 아버지 대신 대화의 주도권을 가지며 전면에 나서게 됩니다. 야곱을 찾아온 하몰이 아이들을 서로 결혼시키자고 할 때 시므온과 레위는 강하게 반대하며 우리는 할례를 받지 않은 자들과 피를 섞을 수 없다. 하지만 한 가지 조건을 들어준다면 당신들의 의견을 들어주겠다. 그것은 너희 모든 사람들이 할례만 받으면 너희의 요구대로 서로 여인들을 주어 결혼하여 한 민족이 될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하몰과 세겜을 속이기 위한 거짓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른 민족들과 구별되는 특별한 선물로 주신 할례를 시므온과 레위는 생명을 빼앗기 위해 사용합니다. 의도를 알지 못하는 하몰과 세겜은 시므온과 레위의 제안에 따라 그 고을에 사는 남자들 모두에게 할례를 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할례로 남자들이 움직이지 못하는 이때 시므온과 레위는 칼을 들고 나가 피해 보복으로 세겜을 초토화시키게 됩니다. 시므온과 레위가 분노를 멈추지 못했던 것은 참 보호자이신 하나님을 믿지 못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디나에 대한 일을 갚아주실 것을 절대 믿지 못하겠고 우리가 직접 복수하기 전에는 속 시원함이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런 성격을 기반으로 이야기된 야곱의 유언이자 하나님의 계획은 여호수아서에서 실제로 이루어집니다. 여호수아를 통해 12지파가 가나안에서 땅을 분배받을 때 시므온은 유다가 분배받은 땅의 일부를 기생하듯 얻습니다. 유다의 땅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시므온 지파의 땅도 꽤 커 보이지만 시므온이 분배받은 곳은 완전 황무지라고 합니다. 더군다나 유다에게 마치 땅을 임대하여 거점을 마련한 것처럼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유다의 지배권 안에 놓여있는 모습으로 존재감이 없게 됩니다. 게다가 이런 현상은 이스라엘이 솔로몬 이후 남북으로 갈라지게 될 때 확실히 드러나는데 남유다에는 베냐민 지파만 속해 있고 나머지 10지파는 북쪽에 소속됩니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최남단에 있는 지파가 어떻게 북쪽에 붙을까요? 시므온은 더부살이로 하고 있었기 때문에 실제 땅에 점유가 없었고 점점 위로 이동하다 흡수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남북으로 나누어질 때는 지파의 흔적이 싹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일 존재감 없는 지파, 미미한 지파가 누구냐고 물으면 시므온 지파라고 할 수 있고, 시므온이 아버지에게 들었던 것처럼 흩어진다는 유언과 딱 맞아떨어집니다. 레위는 어떻습니까? 시므온과 레위는 흩어진다는 면에서는 동일합니다. 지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레위는 분배받은 땅이 없습니다. 하지만 둘 사이에 차이가 있습니다. 레위는 광야를 지나올 때에 성막의 보호와 운반을 담당하는 특별직으로 임명이 됩니다. 아주 귀중한 임무를 맡은 준 제사장급으로 격상이 됩니다. 이후 가나안에서는 성전 관리와 찬송, 여호와의 율법책을 가지고 가르치는 등의 직무를 수행했습니다. 레위는 시므온과 같이 흩어진다는 면에서는 변함이 없습니다. 분배받은 땅이 없기 때문에 온 이스라엘 가운데 48개 성읍에 흩어져 삽니다. 그러나 레위는 하나님 자신을 기업으로 약속받은 지파가 되어 백성들의 헌금을 받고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해주셨습니다. 이스라엘 가운데 아주 독특한 위치를 지니게 된 것입니다. 왜 이런 차이가 생겼을까요? 출애굽 사건 이후 시므온과 레위 지파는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갈라집니다. 모세가 시내 산에 올라 40주야를 지나도록 내려오지 않자 이스라엘 백성들과 아론은 금송아지를 만들어 하나님이라고 했습니다. 자기들이 안심하고 손으로 만질 수 있고 볼 수 있는 현상을 추구했습니다. 이 금송아지 앞에서 춤추며 열광할 때 모세가 시내 산에서 내려왔습니다. 모세가 진 문에 서서 이르되 누구든지 여호와의 편에 있는 자는 내게로 나아오라 하매 레위 자손이 다 모여 그에게로 가는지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각각 허리에 칼을 차고 진 이 문에서 저 문까지 왕래하며 각 사람이 그 형제를, 각 사람이 그 친구를, 각 사람이 그 이웃을 도륙하라 하셨느니라. 레위 자손이 모세의 말대로 행하매 이날의 백성 중에 3,000명가량이 죽임 바 된지라. 모세가 이르되 각 사람이 그 아들과 그 형제를 쳤으니 오늘날 여호와께 헌신하게 되었느니라. 그가 오늘날 너희에게 복을 내리시리라.
레위 지파는 모세의 말대로 행동하여 3,000명을 죽였습니다. 우리 눈에는 레위인의 행동이 잔인하게 보이지만 이것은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킨 행동이었습니다. 모든 사람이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고 술 마시고 춤추며 방탕하게 놀고 있을 때 레위인은 이것이 심각하게 잘못된 일인 줄 알고 여호와 하나님 편에 섰습니다. 인간의 손으로 만들어진 우상이 아닌 살아계시며 인격적인 하나님 편에 확실히 서서 하나님을 위하여 칼을 뽑았습니다. 또 하나의 사건은 민수기 25장에 있는 브올에서 생긴 일입니다. 모압왕 발락이 발람과 모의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 숭배를 통해 스스로 자멸하도록 수를 썼습니다. 이스라엘은 모압 여자들과 혼음 축제에 빠지게 되었고 여호와께서는 백성의 두령들을 잡아 목매어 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회막문에서 울고 있었는데 정신을 차리지 못한 한 사람이 미디안 여인을 데리고 자기 텐트로 들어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때 이 정신을 차리지 못한 한 사람은 시므온 자손의 족장 시므리였습니다. 제사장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보고 회중의 가운데서 일어나 손에 창을 들고 그 이스라엘 남자를 따라 그의 막에 들어가서 이스라엘 남자와 그 여인의 배를 꿰뚫어서 두 사람을 죽이니 염병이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그쳤더라. 제사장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나의 질투심으로 질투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나의 노를 돌이켜서 나의 질투심으로 그들을 진멸하지 않게 하였도다. 그러므로 말하라. 내가 그에게 나의 평화의 언약을 주리니 그와 그 후손에게 영원한 제사장 직분의 언약이라. 그가 그 하나님을 위하여 질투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속죄하였음이니라. 이 시므리를 창으로 찔러 죽임으로 이 영적인 위기를 종결시킨 것이 레위지파 제사장 비느하스였습니다. 시므온과 레위는 둘 다 아버지 요셉에게 같은 유언을 들었고 이것을 그 자손들도 기억하고 있을 것입니다. 광야를 지나며 가나안에 오기까지 같은 환경, 같은 사건을 겪으면서도 시므온 지파는 여전했고 레위 지파는 세겜 땅에서 분출했던 피로 보복하던 그 분노가 광야를 지나며 하나님의 의로움과 거룩함을 위한 분노로 나왔습니다.
기질이나 성품은 그대로일지라도 그 기질과 성품이 죄에 속하여 터져 나오느냐, 하나님에게 속하여 의와 거룩을 위하여 나오느냐가 다릅니다. 사람들은 분노할 때 자기 가치관과 관점을 분명히 드러냅니다. 분노 외에도 말하는 것, 감정적 반응과 어떤 행동을 하기로 선택하는 것 역시 지금 내가 가진 가치를 보여주게 됩니다. 따라서 사람들은 분노할 때마다 다른 이들에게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리는 셈입니다. 시므온 지파는 광야라고 하는 같은 환경, 같은 시간, 같은 공간에서 하나님 편에 서 있지 않았습니다. 레위 지파는 달랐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양육하시는 방법 중에 하나님의 거룩한 불만과 분노를 통해 악을 대적하고 죄를 미워함으로 이전 삶으로 돌아가지 않도록 하는 것이 있듯이 레위는 광야라고 하는 같은 환경, 같은 시간, 같은 공간에서 하나님 편에 온전히 서 있으므로 저주 같은 결과가 복으로 바뀌게 됩니다. 유언과 성취 사이에는 연속성과 불연속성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결과를 계획하시되 그 결과에 이르기까지 인간의 수고와 노력을 포함하여 계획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약속에 대해서 내가 지식과 감정과 행동을 어떻게 표현하느냐가 포함되어 이스라엘 중에서 흩어진다는 결과는 달라지지 않지만 흩어지게 된 결과가 하나님 자신이 기업이 되어 주실지 누가 알았겠습니까? 이처럼 흩어진다는 결과가 단편적으로는 좋지 않아 보일 수 있지만 이 결과에 이르기까지 어떻게 반응하고 활동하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은 이것을 더 좋은 방향으로 선으로 바꿔주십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향한 의지와 행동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오늘이 중요합니다. 우리의 삶은 모든 것이 톱니바퀴처럼 굴러가는 운명이 아닌 것입니다. 레위는 비록 땅을 약속받지 못했지만 하나님께서는 레위 자손의 거룩한 분노를 통해 하나님 자신이 레위의 기업이 되신다고 말씀하시게 됩니다. 이들은 이스라엘의 12지파라. 이와 같이 그 아비가 그들에게 말하고 그들에게 축복하였으되 곧 그들 각인의 분량대로 축복하였더라. 아들들의 성향과 삶의 태도와 열매들이 고스란히 반영됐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절대적인 운명은 아닙니다. 좋은 이야기는 좋은 이야기 그대로 복이지만 나쁜 이야기는 지금 이 내용을 어떻게 받아들이냐에 따라서 더 부요한 큰 복이 될 수 있습니다.
운명적이라 하는 것은 그렇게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 결과를 맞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방법은 운명이 아니라 허용적 작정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생각, 마음, 의지의 활동을 통하여 하나님의 일이 이 세상에서 펼쳐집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자유의지를 가진 인격자로 창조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지 않을 수도 있었지만 자유의지를 주시기로 또 우리가 자유롭게 사용하기로 하나님이 만드셨다면 지금 내가 열심히 수고하고 기도할 수도 있지만 안 할 수도 있다는 의미가 들어 있습니다. 안 주셨음 모르지만 주셨다면 열심히 헌신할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을 수 있다는 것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하루를 선하게 사용을 해야 할 텐데 선하게 사용을 하지 않는다면 그것마저도 하나님은 막지 않고 내버려 두십니다. 우리가 분노를 표출할 때 그것이 죄를 위한 분노여도 하나님은 막지 않으시고 하나님을 위한 분노여도 하나님은 막지 않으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성경의 말씀에 따라 어떻게 지금을 살아가느냐가 중요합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갈망하고 신뢰하며 무엇을 싫어하고 사랑하시나요? 자기중심적이지는 않은가요? 믿음으로부터 나온 마음의 동기가 객관적 기준이 되는 말씀대로 하는 과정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목적으로 우리 모두의 인생이 빛나게 되기를 바랍니다.